안녕하세요. CheolSu 스튜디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시크릿넘버 가이드 영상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6명 중 최소한 1명에게 입덕을 할 것입니다. 장담은 못하지만 그냥 그 정도라도 바래요. 첫 번째 멤버, 맏언니, 레아입니다.
레아예요. 저 레아입니다. 아이, 페이크 막내.
분명 오가와 미츠키.
일본어 이름이 오가와 미즈키. 왜 일본 이름 있으냐고요? 일본 사람이니까요. 시크릿넘버에서 리더는 없습니다. 그나마 레아가 리더에 제일 가까운 존재죠.
됐어.
오, 이거 될 것 같아.
아, 제발요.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우리 너무 잘해.
야, 다 조용히 해. 네, 언니! 나 진지하다고 지금.
야, 우와! 야, 너는 믿지 말라 했잖아. 팀에서 진희랑 공식 덤앤더머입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
잠깐만. 아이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 라인
잠시만요.
이거 누르는 거 아니야? 이건 뭐야?
자, 아니, 이거 이렇게 안 돼? 아니, 잠깐. Sorry, wait a minute.
아, 그거 밝게 하는 필터 있지 않아? 어머, 그거 뭐야?
우와.
잠깐만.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지금 언라방이 아니라 이거 덤앤더머 방송이야. 이거 뭐 연결하는 거 없나?
없어. 이게 있겠니?
아니, 방법이 그냥 쑤셔.
가끔씩 영주 놀리기도 하고요.
하트 총 그만 쏘시고요.
말을 어떻게 애교를 들었지?
얼굴 빨개졌어.
와! 부끄러워. 뒤에 색이랑 똑같아.
예쁜 선물이랑 취향 저격인 선물 받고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행복했쥬?
<laughs> 자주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옷도 많이 선물 받고. 아니 왜
사주 영주야! 사주 영주야!
수담이랑 대화를 자주 하고 보냈답니다.
어제 저랑 레아 언니랑 막 얘기했거든요. 거의 우리 둘이 사귀는 것 같다고. 우린 앞으로 아마 평생 함께 할 것 같다고.
그럼.
어떡하냐고 막 이러면서.
내 얘기를 하루 종일 들어주는 사람 수담이밖에 없어.
팀에서 코미디언 담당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멤버, 인도네시아에서 온 아낙 아궁 아유푸스파 아디, 그냥 디타라고 부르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시크릿넘버의 디타입니다.
96년생 12월 25일에 태어났습니다. 레하보다 한 살 어려요. 팀에서 메인 댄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디타! 디타! 너무 반했잖아. 오빠 너무 반했잖아. 어쩜 좋아. 우리 오빠.
가끔은 베이킹 담당이기도 하고요.
베이킹도 자주 해주고 성장한 우리 디타 언니.
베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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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킹. 예.
가게 낼 수 있을 정도예요.
진짜?
네.
브라우니가 예술입니다.
빵을?
어떨 땐 디즈니 공주 담당이기도 해요.
꿈은 디즈니 princess다. 가슴에도 달고 계신데.
네. 그냥 디즈니 자체가 너무 좋아요.
Flower gleam and glow. Let your power shine. Make the clock reverse. Bring back what once was mine. What once was mine.
그냥 공주입니다.
공주야 안녕. 나는 핑크 공주야.
어머.
난 토끼 공주.
어머 어머 어머. 난 그냥 공주.
유닛 울보넘버의 리더입니다.
여기까지 오는데도 참 힘든 일이 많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밝은 모습 보여줘서 고마워요.
그럼 나도 울지.
앞으로도 있을게요. 사랑받을 자격.
세 번째 멤버, 미국 출신 박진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진희입니다요.
생일날은 좀 살짝 복잡한데 98년생 1월 18일 밤 12시부터 20일 밤 12시까지입니다. 팀에서 메인 래퍼 담당.
고백이도 보이지 않게 이름도 바꾸고 성형도 잔뜩 해서 혹여 잔뜩 널 찾아다니던 커피 누구도 못 알아보게끔 둘이 만나다가 포기하게.
심심했을 때 취미가 없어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100곡까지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100곡 넘게 만들 수가 있었죠?
그냥 취미가 없다 보니까 심심할 때마다.
아, 취미 없어서 노래 좀 만들어 봤어요.
Let's go for a ride. Oh, come on out and ride with me. Let's ride. 오늘만 내 손 잡고 take it slow.
별명이 핑크 공주라고 해요. 이유요? 검은색 너무 좋아해서 핑크 공주라고 합니다. 장난이고요. 언어를 굉장히 잘해요. 영어는 그냥 원어민 수준이고.
Seriously? Yeah, seriously. I think they're commenting about how she fell asleep on the benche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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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요.
팀에서 디타 말고 인도네시아어를 제일 잘하는 멤버입니다.
Ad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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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i, cakep banget lagi, aduh.
정말 배운 거 바로바로 쓰네.
Aku lucu sekali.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 인도네시아어를 모르니까요. 유닛 울보넘버의 메인 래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 울 거야. 정말 뭔가 맨날 느끼는 거지만 정말 주시는 이런 사랑이 정말 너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매번 그렇게 주시는데도 늘 새롭게 감동.
맞아.
아, 어떡해.
네 번째 멤버는 박민지라고 합니다. 프듀 48 출신 그 박민지라고요. 99년생 3월 31일에 태어났습니다. 팀에서 메인 보컬 담당하고 있습니다.
따스하게 내 이름 불러주던 그 목소리처럼.
여기서 천국인가? 지난 1월 4일에 브이라이브에 단독 콘서트 했습니다. 아직 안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보지 마세요. 아직 2명 남았어요. 이 영상 끝나고 꼭 보세요. 유닛 울보넘버의 막내와 메인 보컬 담당하고 있습니다.
너의 그 밝은 모습 꾸준해요.
아, 진짜 안 울라는데.
나도. 여기 놀고 여기 놀고.
진짜.
다섯 번째 멤버는 이수담이라고 합니다. 민지와 동갑, 99년생 11월 9일에 태어났습니다.
제가 한 명씩 생각나는 TMI를 말씀드릴게요.
저는요?
팀에서 비주얼 담당, 멍 때릴 때가 제일 이쁘대요.
멍 때릴 때가 귀여워 저는. 그래요? 아, 근데 맞아. 뭔지 알아? 맞아.
멍 한번 때려보시죠 한번.
진짜 멍 때릴 때는
우와, 우와, 진짜 이쁘다.
진희랑 자주 싸워요. 팀에서 공식 톰과 제리입니다.
민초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난 싫어.
민초 괜찮다.
나 민초 좋아.
Do you guys like mint choco?
치약 마크라고.
맞아요. 그니까요. 양치를 하겠다. 난
양치해라, 난 먹겠다.
그래라.
그래라.
제 최애입니다. 히히으.
Yo, ayo. 힙합 토끼 수담리.
수담아 팬에제 내 글 답장해줘. 마지막 멤버 지영주라고 합니다.
막내 주입니다.
주!
2000년생 3월 24일에 태어났습니다.
라키들 애기 주 애기 작게요.
도망가, 라키 도망가!
팀에서 유일한 MBTI E입니다. 댄스를 겁나 잘해요.
Wind to the left, sway to the right, drop it down low and take it back high.
노래도요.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팀에서 연기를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매니저 제모 알지. 리프팅도 알아. 할매 좀 해야겠다. 우리 둘째 막내 손녀가 안 맞은 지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시크릿넘버에서 top3 제일 웃긴 멤버고요. top1 제일 귀여운 멤버요.
귀엽죠?
귀여워, 귀여워. 귀엽죠?
귀엽죠? 귀엽주예요. 자, 어떻습니까? 입덕 하셨습니까? 입덕 안 하면 그럼 처음부터 이 영상 다시 보세요. 그때가 바로 입덕할 거예요. 장담은 못하지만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